하얀 연기의 정체. 2011년 3월 11일 일본 도호쿠 지역의 바다 밑에서 거대한 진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순식간에 전력선이 끊기고 통신이 마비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인류가 만든 모든 기술을 비웃듯 검은 벽 같은 파도가 방파제를 삼켜버렸습니다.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 그날 그곳의 모든 전원이 사라졌습니다. 냉각수는 멈췄고 온도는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속도로 보이지 않는 열이 원자로를 집어삼켰습니다. 잠시 후 하얀 연기가 치솟고 콘크리트 건물이 통째로 날아올랐습니다. 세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원전이 폭발했다. 하지만 정말로 핵폭발이 일어난 걸까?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폭발이 있었던 걸까? 그날의 진실을 향한 기록. 이것은 후쿠시마의 끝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제1장 검은 벽이 전기를 삼키다. 2011년 3월 11일 오후 2시 46분 규모 9.0의 초대형 지진이 일본 동북부 해역을 강타했습니다. 후쿠시마 제1원전의 원자로 1, 2, 3호기는 즉시 자동 정지되었습니다. 핵분열은 멈췄지만 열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열의 이름은 붕괴열. 핵분열이 멈춘 뒤에도 핵분열 산물들이 내뿜는 잔열입니다. 정상 출력의 약 67% 수준. 숫자는 작지만 냉각이 끊기면 수백 메가와트의 열이 순식간에 축적됩니다. 그 열은 몇 분 만에 금속을 녹이고 격납용기를 위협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문제는 지진이 아니라 약 50분 뒤 밀려온 바다였습니다. 높이 13m를 넘는 쓰나미. 후쿠시마의 방파제는 5.7m 높이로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그 설계 기준은 이미 재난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방파제를 넘은 바닷물은 비상전력 설비와 변전 설비를 한꺼번에 삼켰습니다. 비상발전기 원전의 마지막 보루였지만 지하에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모두 침수되었습니다. 그 순간 후쿠시마는 완전한 암흑에 빠졌습니다. 이른바 스테이션 블랙아웃. 모든 전원이 사라진 상태. 냉각 펌프는 멈췄고 계기판은 꺼졌습니다. 엔지니어들은 눈앞에 데이터 없이 직감으로 판단해야 했습니다. 냉각이 멈췄습니다. 그 말은 곧 붕괴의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냉각의 상실과 수소 폭발의 과학. 원자로 내부는 점점 뜨거워지고 있었습니다. 냉각수가 증발하며 핵연료봉이 공기 중에 노출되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피복재였습니다. 핵연료봉을 감싸고 있던 지르코늄 합금. 온도가 1200도를 넘어서자 지르코늄이 수증기와 반응했습니다.
그 반응으로 산화지르코늄이 생기고 폭발적인 수소가 만들어졌습니다. 보이지 않는 기체는 격납용기 내부로 쌓여갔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압력은 높아졌고 격납용기를 지키기 위해 운전원들은 수소와 증기를 외부로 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벤트. 하지만 이 과정에서 방사성 물질이 섞인 수소가 원자로 건물 상부로 퍼졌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공기 중에 산소와 만나 폭발했습니다. 3월 12일 오전 3시 36분 1호기 건물이 터졌습니다. 하얀 연기, 그리고 붕괴된 건물 상단. 그 폭발은 핵폭발이 아니었습니다. 핵분열이 아니라 수소의 화학적 폭발이었습니다. 그러나 충격은 같았습니다. 세계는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더 심각한 건 3호기였습니다. 이곳엔 플루토늄과 우라늄이 섞인 MOX 연료가 들어있었습니다. 폭발의 규모가 커서 일부에서는 핵실험 연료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3호기의 폭발은 후쿠시마 전체를 뒤흔든 순간이었습니다. 멜트다운, 그리고 은폐된 진실. 냉각이 되지 않은 노심은 결국 녹기 시작했습니다. 우라늄 산화물 연료는 2800도를 넘어 금속과 피복재를 녹여 하나의 덩어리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데브리. 이 데브리는 압력 용기를 뚫고 격납용기 바닥으로 흘러내렸습니다. 1호기에서는 melt through, 즉 용융된 연료가 격납용기를 뚫고 내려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시각 도쿄전력과 정부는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진실을 말하지 않았다는 것. 노심 용융은 사고 직후 이미 시작됐지만 정부의 공식 발표는 2달 뒤였습니다. 그 사이 주민들은 오염된 지역을 지나 피난했습니다. 방사능 수치는 이미 기준치를 넘었지만 공식 발표는 지연되었습니다. 사고 초기 해수를 투입해야 한다는 현장 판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회사는 망설였습니다. 해수를 넣으면 원자로는 영구 폐기, 수천억 엔의 손실이었습니다. 경제적 계산이 결정적인 지연을 만들었습니다. 결국 해수 투입은 사고 발생 31시간 뒤에야 이루어졌습니다. 그 시간 동안 노심은 완전히 녹아내렸습니다. 이것이 기술의 한계가 아닌 시스템의 실패였습니다. 피난과 침묵의 도시. 폭발 이후 정부는 반경 20km 이내 주민 대피를 명령했습니다. 수십만 명이 집을 떠났습니다. 아이들은 울었고 노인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집도 직장도 기억도. 도시는 정지했습니다.
커피잔에는 마르지 않은 자국이 남았고 시계는 사고가 일어난 시각에 멈춰 있었습니다. 거리는 조용했습니다. 동물만이 돌아다니는 인간이 없는 도시. 작업자들은 방호복을 입고 무인 도로 위를 걸었습니다. 측정기의 바늘은 여전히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도쿄전력은 매일 수치를 발표했지만 그 숫자는 공포를 줄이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불신했고 그 불신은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왜 진실을 숨겼는가? 그리고 지금도 많은 이들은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후쿠시마의 일부 마을은 여전히 출입 제한 구역입니다. 어느 여성이 말했습니다. 여긴 내 고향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들어갈 수 없는 곳이 되었네요. 그 말 한마디가 모든 것을 대신했습니다. 제5장 끝나지 않은 복구, 그리고 교훈. 사고로부터 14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후쿠시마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폐로는 진행 중이지만 무너진 격납용기 안에는 데브리, 즉 용융된 핵연료 잔해가 남아 있습니다. 13호기를 합쳐 약 880톤. 여전히 강한 방사선을 내뿜고 있습니다. 그것을 꺼내는 기술은 아직 완전하지 않습니다. 2051년까지 폐로를 완료한다는 계획. 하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그건 희망일 뿐이다. 후쿠시마의 복구는 수십 년, 어쩌면 한 세기가 걸릴 수도 있습니다. 원자로 안에서는 지금도 냉각수가 순환되고 있습니다. 그 물은 방사능에 오염되고 정화장치 ALPS를 거쳐 처리수로 저장됩니다. IAEA는 국제기준에 부합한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신뢰는 수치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주민과 어업인, 그리고 주변국의 마음속에는 아직 두려움이 남아 있습니다. 후쿠시마 사고는 지진이나 쓰나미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안전 규제의 독립성 부재, 경제적 이해관계에 얽힌 의사결정, 정보 은폐와 늦은 대응, 그 모든 것이 만들어낸 인재였습니다. 자연이 불러온 재난 위에 인간이 덧씌운 두 번째 재앙이었습니다. 그리고 질문은 여전히 남습니다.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을까? 기술은 진보했지만 시스템은 여전히 인간의 손에 있습니다. 그 손이 진실을 외면할 때 또 다른 후쿠시마는 다시 태어납니다. 모든 기술의 끝에는 언제나 인간이 있습니다. 후쿠시마의 재앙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종결까지는 수십 년, 어쩌면 한 세대가 더 필요할 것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단 하나. 진실을 늦게 말하는 사회는 항상 더 큰 대가를 치른다. 이것은 후쿠시마의 이야기이자 인류의 경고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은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